전기차 충전소 개인 사업, 돈을 벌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. 음식점이나 기타 유료 주차장 등에서 충전기를 설치하면서 주차료 외에 충전요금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많이 궁금해하거든요.
어, 지금 충전 요금이 계속 올라가면은 이게 주차장하고 비슷해집니다. 식당 가면은 주차가 무료인 것처럼 이제 충전을 무료로 해줄 수도 있고요. 또 충전이 필요한 택시기사분, 화물기사분들이 오셔서 식사하시면서 이제 충전이 되면은 더 많이 찾아오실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, 충전 요금이 상승하고 수요가 증가하면은 당연히 공급이 필요하죠. 그래서 이거는 돈이 되는 사업을 하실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나옵니다.
그러면 결국 다양한 종류의 요금제가 있는 거고 다양한 형태의 충전소가 운영이 될 수 있는 건데 인허가하고는 어떤 관련이 있는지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.
네, 현재 충전 요금 같은 경우에는 자유입니다.
아.
어떤 형태든 요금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. 예를 들어서 유럽 같은 경우에는 충전 요금이 시간과 전력량 병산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충전 끝났는데 안 빼면은 더 징벌적으로 이제 요금을 부과한다거나 아니면 급속 충전 같은 경우에 팔십 퍼센트 이후 가면 느려지니까는 충전기 회사가 그렇게 쓰지 않게 만들기 위해서 이제 시간과 요, 뭐 전력량을 병산하는 이제 그런 형태의 요금도 지금 나오고 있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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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.
또 사업 같은 경우에는 충전 사업자로 사업자 등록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큰 어려움 없이 사업을 시작하실 수는 있습니다.
음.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실제 전기차면 화재 얘기도 늘 나오거든요. 이제 각종 위원회에 가서 화재 위험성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논의를 할 때 보면은 실제 팔십 퍼센트 선까지만 충전을 하면 실제 화재 위험성이 상당히 줄어들잖아요. 그런데 팔십 퍼센트 이상이면 충전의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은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때 요금하고 그 다음에 팔십오, 구십 할 때 요금을 달리해서 일반적으로 아주 장거리 급하지 않을 땐 팔십 퍼센트까지만 자율적으로 충전하도록 하면 요금제를 가지고 조절할 수 있을 것 같고, 또 충전소 모자란다고 하는 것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충전이 끝나고 운전자에게 문자 서비스가 가고 십오 분이 지나면 십 분당 천 원씩 요금, 주차 요금이 부과가 되고 한 시간이 지나면 십 분당 이천 원, 이런 식의 어떤 과도한 징벌적 어떤 주차 요금이 부과가 된다면 충전기의 효율성이나 활용률도 훨씬 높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, 사실 말씀하셨듯이 아무도 안 쓸 때 나 혼자 충전할 때는 그냥 편하게 쓸 수 있었는데 이제 사용자가 많아지면은 어쩔 수 없이 이런 방법들이 생기고요. 여기에 따른 불편함은 서로 편하기 위해서 감수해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, 사업자 역시 이제 다양한 방법으로 충전 사업의 가동률을 높이는, 그리고 사용자를 편하게 하는 그런 형태로 지금 개발들이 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예전에 아마 대전으로 기억하는데 파스 이런 거 오만 원, 소화제 오만 원, 집으면 반, 반품도 안 해주고 카드 결제 취소도 안 해주고 해가지고 약사면허 취소시킨다고 했더니 규정상 잘못된 게 없다. 실은 우리가 약이라고 하면 소화제 늘 어디다 같은 값인데 그거 자율적으로 받을 수 있게 돼 있는 거래요, 원래. 그래서 약값이 다 틀려도 된다, 달라도 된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결국은 내가 충전 서비스 사업을 하는데 정말 좋은 자리고 충전하기 위한 전기차들이 미어 터져요. 줄을 서 있어. 그럼 내가 킬로와트당 나 천 원 받을래라고 해도 제한이 없다는 거예요?
네, 맞습니다. 유럽 같은 경우에도요, 이제 스위스에 보면은 알프스 산맥을 넘어가는, 이제 올라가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지점에 있는 충전소들이 제일 비싸게 받습니다.
아.
산 위에 물을 비싸게 팔듯이 그런 거 비슷한데요.
아, 아, 그러네.
근데 반대로 생각을 드리면은 약국은 아무나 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.
아, 음, 음,
진입장벽이 높은 편이죠. 그래서 그렇게 돈을 받으면은 조금 제재 내지는 문제가 되고 시장 자율적인 부분도 좀 힘든데요.
음.
충전 같은 경우에 사업자만 내면, 그리고 전기만 들어오면 누구나 충전기를 설치하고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제가 여기서 천 원 받고 있으면요, 바로 옆에 구백 원짜리가 나올 거고요. 그럼 그 옆에 팔백 원짜리가 나올 거기 때문에 크게 어, 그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